네, 오늘은 무교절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무교절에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. 이달 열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. 이와 같이 유월절이 일어나는 날의 밤이 곧 무교절의 시작이 되겠습니다. 그날부터 무교병을 칠 일 동안 먹, 먹습니다. 무교병이라 하면 누룩을 섞지 않는 빵을 말하는 것이고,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은 예수님의 피로 씻어서 죄사함을 받고 묵은 곡식을 벗어버리고 새 곡식인 새 언약의 말씀을 먹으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레 동안 먹으라고 하십니다. 이레라는 수는 우리가 앞으로 영원한 복음을 먹어야 할 이 기간을 의미하는 말이 되겠습니다. 특히 하나님께서는 칠 일 동안 이 무교병을 먹지 아니하면 이스라엘 해 중에서 반드시 끊어진다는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세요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면요. 여기서 마지막 날에 일어날 계시의 말씀이 감춰져 있는데 하나님의 종들에게 임할 이 말씀입니다. 이는 대환란 때 다시 출애굽과 같은 사건이 일어나며 반드시 무교병인 영원한 복음을 지상 재림 때까지 들어야 하는 계시가 담겨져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강하게 명령하신 것이며 영원한 규례를 지키기 위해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. 우리가 반드시 먹어야 할 이 말씀은 묵은 곡식이 아닌 살리는 영, 영원한 복음을 먹어야 한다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. 살리는 것은 오직 예수님이 이른 말씀이기 때문입니다. 레위기 이십육 장 십 절, 로마서 칠 장 일 절, 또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을 보게 되면요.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. 우리의 유월절 양 곧 예수께서 희생되었느니라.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 말고 누룩이